신하나 이야기. 응? 어! 설마.
젠장, 누가 진을 발동시켰다.
너와 나의 길은 이 시간부로 달라졌어. 이젠 서로 떨어져야 해.
어, 어, 아, 주력의 힘이. 아,
마이너스의 주력까지 흡수하면 나야 좋지. 빨아들여줄게, 둘 다.
그, 그, 그만. 아, 형.
쌤.
들어온다면 똑같이 빨아들여주지. 들어올 건가?
아직, 아직이다.
응?
지금이다. 그림자 소용돌이!
어?
아!
조무래기 주제에 덤벼드는 건가?
조무래기라서 미안하네.
당신은 뭐지?
나 평범한 선... 아니, 이젠 아니네. 아, 이 녀석들 담임 선생님이었던 사람.
결국은 조무래기군.
그 진, 발동시키고 기다려야 하지. 그래서 거기서 못 벗어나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다면 어떻게 할 건가?
그림자 걷기. 번 그림자 소용돌이!
허, 그렇다면 그림자 십종형 법술 흑백!
뭐?
그리고 가볍게 일척주법 백이십 년의 수명
뭐?
보여주지. 내 시대 최강이라고 불리우던 흑섬을. 흑섬! 하, 이제 끝날 때가 됐을 텐데.
어, 저기 봐요, 저기! 어이, 저게 뭐야? 어, 뭐, 뭐죠? 저, 저, 저게 뭐야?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빨리 일일이.
이런...
아, 오랜만에 몸이 뻐근하네. 이 녀석도 너의 제자인가? 죽여버리기 전에 순순히 기다리지.
망했군.
그래, 잘했어. 좀 자고 있어라.
그리고 너도. 그래, 이 정도의 힘. 나쁘지 않네. 이 그릇을 몇천 년 동안 만들어둔 보람이 있었어. 응.
아, 그, 그래?
어?
넌 핑구가 아니야.
<laughs> 안다고 해서 뭘 바꿀 수 있는데.
넌 핑구의 희생을 짓밟았어. 정체를 밝혀라.
흠, 그래. 너 이기지도 못할 거 알려줄게. 난 주술의 일족 차기 단주였던 형구. 다른 이름으로는 주저사의 아버지.
뭐?
말 그대로다. 충격인가? <laughs>
넌 그러면
응?
그럼 핑구 아니 너의 동생을
아, 이 몸 말이야. 그릇의 의식으로 누구와도 싸우지 않도록 신경 써가면서 만들어둔 그릇인데. 하, 제 기능을 못하는 쓰레기라 말이지.
뭐?
응? 쓰레기라고 했다마?
하...
어, 흉흉하네, 이 살기. 로맨스쿠나급인데.
넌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내가 죽인다.
허, 들어올 텐가?
복혼의 건 포화천! 어, 어! 아, 아, 아,
너의 주령의 힘, 약 절반 정도는 내가 흡수했지. 지금은 너와 나의 격차는 이미. 음,
아, 아, 복권! 아, 아, 아,
음... 딱히 떠오르는 말이 없군. 뭔가 기분이 나빠졌어.
아직이야! 복권! 아!
걱정하지 마라. 죽일 생각은 없어. 이 세상엔 이미 비술사들은 존재하지 않거든.
뭐?
난 신과 맞설 준비를 해야 돼.
신과 싸운다고?
우선 로맨스 쿠나부터 처치하고 신을 처치한다.
사이코?
아, 넌 모르는구나. 걱정 마. 알지 않아도 모든 주술사들은 살려뒀다.
<coughs>
나도 주령왕의 힘이 있으니 강제로 균열을 열어서 로맨스 쿠나부터 죽인다.
멈춰! 아, 아.
너는 어디 가서 조용히 살아라. 놔둘 테니.
안 돼. 아.
이 집도 저 집도 모두 일반인분들이 전부 숨을 안 쉬어요.
반전술식으로 치료해보고 있는데도 으,
뭔가 잘못됐어.
개기일식이 시작된 건가요?
그런 거 같아.
막아냈다고 생각했는데 대체 왜...
주저사들이 애초에 잘못 알고 있었던 거겠지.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정말일 줄이야.
뭐라고요?
그들 중에 배후에 있는 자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
그럼... 그럼 어째서 안 알려주신 거예요?
나도 추측이었을 뿐 그 상황에서 내가 그 녀석들에게 말해도 달라지는 건 없었어.
하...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개기일식이 발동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모든 비술사들의 영혼을 몸에 새겨놓고 엄청난 주력과 힘이 생기지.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였어. 우린 결국에 막지 못했던 거야. 아무것도, 아무것도. 처음부터, 처음부터 살아나지만 않았다면.
일단 기다려봐.
이 사단에 기다린다? 선배, 인간의 소중함을 모르시나요? 어째서 같은 인간이면서!
뭐라고?
그, 싸우지 마세요.
당신은 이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 사태인지도 모르잖아요.
저희 일단 돌아가요. 열 올려도 달라질 건 없잖아요.
그래, 내가 막말했다면 미안해, 블던. 하지만 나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생명의 소중함은 잘 알고 있지. 반드시 이 사태를 일으킨 주범을 잡아야.
하...
불, 블던!
아, 그동안 쌓인 게 많으셨나 봐요.
음, 아니야. 이해한다. 우리라도 얼른 비술사들에게 손을 써보자.
네.